뉴질랜드가 야생 고양이와의 전쟁을 선포했는데요. 이건 정말 야심차면서도 아주 논쟁적인 환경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까지 뉴질랜드에서 쥐나 족제비, 또 야생 고양이 같은 특정 외래 포식자들을 아예 없애버리겠다. 이런 대담한 목표를 세운 거죠. 뉴질랜드의 과감한 선언이 대체 뭔지, 실제 작전이 펼쳐진 곳에선 어떤 첨예한 갈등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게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또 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뉴질랜드 정부가 바로 이 포식자 없는 이천오십 전략의 핵심 대상에 야생 고양이를 공식적으로 포함시킨 겁니다. 자국의 고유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죠. 원래는 쥐나 주머니 여우, 또 족제비과 동물인 스토트 같은 애들이 박멸 대상이었는데요. 여기에 야생 고양이까지 추가한 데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동물들이 치위새 같은 토종 조류나 희귀 파충류한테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준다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정책이 야생 고양이랑 반려묘를 아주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야생 고양이는 사람 도움 없이 그냥 야생에서 알아서 살아가는 개체들을 말하는 건데요. 야생화된 동물, 바로 얘네들을 타겟으로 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야생에 있는 개체들은 생태계 보호를 위해서 직접 제거하고 또 가정에서 키우는 반려묘는 중성화나 마이크로칩을 의무화해서 책임감 있게 관리하도록 하는 거죠. 말하자면 투트랙 전략인 셈입니다. 이렇게 해야 더 이상 야생고양이 개체수가 늘어나는 걸 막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정책이 실제 현장에선 어떻게 적용됐을까요? 바로 스튜어트 섬, 다른 이름으로는 라키우라라고 불리는 곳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섬에서 벌어진 작전의 최우선 목표는 정말 딱 하나였습니다. 전 세계에 단 백여 마리밖에 안 남은 심각한 멸종 위기종이죠. 바로 남부 뉴질랜드 도요새를 보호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당국이 야생고양이를 없애기 위해 쓴 방법이 바로 이 차 살상이라는 방식인데요. 이게 뭐냐면 일단 헬리콥터로 천팔십이라는 아주 강력한 독극물이 든 미끼를 뿌립니다. 그럼 그 미끼를 쥐가 먹고 일 차로 중독이 되겠죠? 그리고 그 쥐를 야생고양이가 사냥해서 먹으면 이 차로 중독돼서 죽게 되는, 말 그대로 먹이사슬을 이용한 방법인 겁니다. 이 방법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과거 실험에서도 위치 추적 장치를 단 야생 고양이 대부분이 독먹은 쥐를 잡아먹고 한 달 안에 죽었거든요. 그리고 최근 작전이 끝난 뒤에도 한동안 카메라나 덫에 고양이가 아예 잡히지 않는 그런 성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방법이 효과가 좋은 만큼이나 그 이면에서는 동물보호와 생태계 보존이라는 가치가 부딪히면서 아주 깊은 사회적, 윤리적 갈등이 터져나왔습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이게 토종새를 멸종에서 구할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반대하는 쪽에서는 이러다 목표도 아닌 사슴이나 다른 동물까지 희생될 수 있다. 그리고 사냥관광 산업에도 타격이 크다면서 강하게 반발하는 거죠. 이렇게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지역사회가 말 그대로 둘로 쪼개진 겁니다. 뉴질랜드의 이 깊은 고민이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길고양이 문제 같은 유해 야생동물 관리 논쟁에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선 완전 박멸이라는 목표가 생각보다 훨씬 무거운 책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떤 종을 아예 없앤다는 건 생태계를 위해서 강력한 조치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들어가는 막대한 예산이나 극심한 사회적 갈등, 심지어 국제적인 비난까지 감수해야 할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책이 정말 정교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뉴질랜드가 야생고양이랑 반려묘를 딱 구분했던 것처럼 모든 동물을 똑같은 잣대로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각 상황에 맞게 제거, 중성화, 서식지 관리 같은 다양한 방법들을 아주 정교하게 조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투명성과 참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튜어트 섬의 갈등을 보면 아무리 과학적으로 옳은 결정이라도 지역사회의 동의를 얻지 못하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정책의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 이게 바로 성공의 핵심 열쇠인 거죠. 뉴질랜드의 사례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생태계 보존과 동물복지라는 두 가치 사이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어렵고도 중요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일은 이제 우리 모두의 숙제가 되었습니다.